제2의 최수종, 사랑꾼 이런 수식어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다 그래요?
예.
왜일까요?
좋아하지 않는다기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아니, 사랑꾼? 아내에게 밥 해주는 정도? 하나뿐인 아내에게 요 정도 해주는 게 사랑꾼이라고요? 당황스럽습니다. 어머, 이 말에서 진정한 사랑꾼이죠. 사실 사랑받는 여자가 아름답거든요. 거기다가 세상에 보통 많은 분들이 출산 후에 독박 육아하는데 이 육아에서 한 발짝 물러서서 자기 일 하고 있는 홍현희 씨, 많은 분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.
저렇게 너무 저러면은 그 조그만 것에도 서운함을 느끼는데 홍현희 씨도 뭐 임신하고 이랬을 때 그랬다면서요.
홍현희 씨가 서운함을 느낀 포인트가 있었는데요. 바로 제이쓴 씨가 홍현희 씨의 입덧하는 모습을 보고 본인도 욱, 욱 이렇게 <laughs> 입덧을 하기 시작했다고 해요. 이게 정말 이 부부가 감정적인 이 유대감이 굉장히 깊으면 남편이 아내가 임신을 했을 때 입덧을 할 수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보통 아내가 입덧을 하면 남편분이 나 새벽에 딸기 먹고 싶어, 나 새벽에 복숭아 먹고 싶어 그러면 그걸 막 찾으러 가고 막 그런 또 알콩달콩한 재미가 있잖아요. 그런데 홍현희 씨는 남편도 같이 입덧을 하고 같이 어지러워하고 같이 침대에 누워 있었기 때문에 그런 재미를 못 느꼈다라면서 서운함을 느낀 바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이 말도 내 남편이 나를 이만큼 사랑한다 이런 자랑으로 들리는
아, 그러니까요. 네.
자랑, 자랑.
그런 마음입니다.
네, 뭐 제이쓴 씨는 부인하고 있지만 제가 볼 땐 제2의 최수종을 넘어서 공공의 적이네요, 정말. 네. <laughs>
많은 지금 남편분들이 이렇게 화가 나실 정도의 얘기 조금 더 보태드릴게요. 자, 이제 좀 아까 이 홍현희 씨의 그 어떤 입덧을 같이 했다고 했잖아요. 실제로 이 제이쓴 씨가 임신한 아내, 이 공감에 공감을 하다 보니까 임신한 아내가 느끼는 육체적, 심리적 증상을 함께 겪는 거예요.
어?
이걸 쿠바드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제 보통 입덧이 임신 초기 한 3개월쯤에 확 올라왔다가 좀 가라앉다가 다시 또 출산할 때쯤 또 이제 심해지는데 우리 제이쓴 씨, 홍현희 씨 진짜 사랑하나 봐요.
야, 그 애정이 느껴지네요, 정말.
그리고 예, 아니 나 할 말을 잃어가지고.
<laughs>
아, 진짜 쉽지 않아요.
<laughs> 근데 이렇게 육아도 제이쓴 씨가 그렇게 한다면서요. 이게 보통 일이 아닐 텐데.
네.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설명을 홍현 씨가 내 역마살 때문이다라고 설명을 하는데요. 홍현 씨가 이 역마살이 있어서 이게 한 곳에만 오래 있고 집에만 있고 이러니까 너무 답답한 거예요. 좀 밖에 나가서 일도 하고 싶고 이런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. 그러자 제이쓴 씨가 홍현희 씨에게 아니 자기 몸만 괜찮으면 나가도 된다라고 얘기를 해줬고요. 출산 이 50일 만에 방송에 복귀한 홍현희 씨를 대신해서 아들을 100일까지 데리고 잤다고 해요. 그리고 제가 아까 초반에 저랑 같은 방송을 나오고 있다고 했잖아요.
네.
홍현희 씨가 출산을 하고 그 자리를 비운 고 제 옆자리가 있었어요. 그 자리를 제이쓴 씨가 와서 또 방송을 대신하더라고요. 이 모습을 보면서 아, 두 사람 정말 대단하다. 정말 찐 부부구나라는 생각을 했죠.
근데 이게 저 어느 정도 큰 다음에는 아빠가 놀아주고 이런 괜찮아요. 갓난아기를 아빠가 하는 건 정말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
정말 쉬운 일이지 아니죠.
예.
우리 여자들도 육아는 처음이라 정말 갓난아이 볼 때 정말 어떻게 보면 힘들기도 힘들지만 아 이게 정말 막 불안해가지고 걱정되면서 해서 정말 온몸이 쑤시거든요. 아, 우리 제이쓴 씨 제대로 육아했더라고요. 어깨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딱 아프다는 그 진단이 뭐냐면 독박 육아하는 엄마들한테서 나타나는 그 증상이라고 <laughs> 진단을 받은 거예요. 아니 정말 이것만 봐도 정말 홍현희 씨 진짜 여왕처럼 사는구나. 제이쓴 씨가 정말 독박 육아 하는구나. 요 대목이 정확하게 보입니다.
아, 그러니까요. 육아를 전적으로 담당해 주는 것만으로도 정말 엄마를 여왕으로 만들어주는 것과 같은 거거든요. 홍현희 씨는 정말 고맙고 막 사랑하고 막 마음이 그럴 것 같아요.
네, 사실 모든 일하는 여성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아이를 낳는 게 자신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대요. 왜냐면 복귀도 그렇고 막 여러 가지 생각할 게 너무 많잖아요. 그랬더니 제이쓴 씨가 이 얘기를 듣고 나만 믿고 아기를 낳아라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내가 잘 키울 수 있다라고 했다는데요. 그런 제이쓴 씨를 믿고 낳았더니 제이쓴 씨가 정말 사랑으로 아이를 키워주는 모습에 홍현희 씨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내가 못하는 부분도 채워줘서 정말 고맙다라는 진심을 전했죠.
뭐 모유 유축까지 했다고요?
아니 사실 이제 여성분들이 출산을 하면 이게 모유가 차면서 이게 굉장히 이 가슴이 부풀어서 좀 힘들고 진짜 생각보다 힘들고 무겁고 아프거든요. 그래서 이걸 좀 유축을 통해서 좀 빼줘야 되는데 세상에 이제 홍현희 씨 일하고 있다 그랬잖아요. 제이쓴 씨가 요 모유 유축 해가지고 요걸 또 우리 애기 먹여야지 하고 요걸 또 조리원으로 또 이렇게 배달을 하고 아니 뭐 이거 물론 조리원 시절부터 그랬겠죠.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세상에 또 이게 얼마나 잘하는지 간호사분들이 어머 우리보다 낫다 칭찬할 만큼 홍현희 씨가 얘기해요. 이 남편의 섬세한 손길로 했더니 완전히 모유가 와 이게 샘 솟는다는 거죠.
이야.
근데 제이쓴 씨 아까 어깨 아프다고 하셨잖아요. 손목 조심하세요. 이거 모유 유축하다가 요거 손목 인대 또 나갈 수 있거든요. 요 유축도 좋지만 몸 관리하면서 아내랑 아이도 살피셨으면 좋겠네요.